자, 두 번째 재치 항목입니다. 재치 키우기 이행시만 한 게 없습니다. 이행시. 아이돌은 이제 우리말로 하면은 우상입니다. 우상.
네.
그죠? 우상 이행시 가겠습니다. 우상 이행시.
형 한 번만 보여주시면 형 이제 이행시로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네.
예, 아무거나 됩니다. 운 띄워보세요. 우는 아이 젖주지 말고 상조.
상. 와. 짱이다 진짜.
그냥 가는 거야. 자, 우리 저기 동혁이 우.
저부터요?
그 애드립 가. 우. 우.
우루과이.
우루과이 좋아. 우루과이 좋잖아 지금.
우루과이.
상.
상상 속의 그대.
그래. 우루과이 상상 속의 그대. 예. 찬우 한번 갈래요? 우.
우리들은
좋잖아. 지금 단체 생활하니까. 우리들은 상.
상했어요.
예.
이렇게 좀 의미심장하고 슬픈 얘기를 하면 안 되죠.
너 때문에 지금 마음 상했다 지금.
네. 네.
자, 바비 가겠습니다. 예, 우.
우비를 입고 상상 너머로.
우비를 입고 상. 전라도 어디 상상 너머로.
이게 네, 전두엽을 거치지 않은.
예, 알겠습니다. 야, 약간 저랑 비슷했어요. 저도 그런 식으로 던지거든요. 예.
피식했어요.
자, 우.
우루과이 여자를.
좋다. 이제 또 이게 국제 경험도 많이 하니까. 우루과이 여자 좋다. 우루과이 여자를 잘해야 돼요. 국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루과이 여자를 상.
상상하고 싶다.
우.
네.
우주 너머에
이거 봐. 스케일이 크잖아 벌써.
우주.
나 상.
상자가 있을까?
<laughs> 뭐야. 자, 우리 진환이 우.
우리 명수 형.
박수 한번 줘.
오.
박수 한번 줘. 기본적으로 띵동댕 치게 만들잖아. 우리 명수 하면 박수, 그냥 나간다니까 지금.
근데 보통은 진환이 형 그 다음이 준비 안 돼 있더라고요.
예. 상.
네.
상상 이하네.
<laughs> 상상이야.
아.
너 굉장히 불쾌했어.
아, 죄송합니다. 아, 재밌게 해보려 하니까.
넌 나의 모욕감을 줬어. 네, 괜찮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명수 형 상상 이하네. 예, 좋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준회
아, 어렵네.
저는 로맨틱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군. 예. 우.
우사인 볼트처럼 그대를 만나러 달려가겠습니다.
상.
상수역 2번 출구로 나오세요.
저희가 또 상수역 근처에 살거든요.
잘해, 잘해.
상수역 2번 출구 좋습니다.